여러분, 혹시 오사마 빈 라덴의 아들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함자 빈 라덴이라는 인물입니다. 단순히 테러리스트의 자식이 아니라 알카에다의 후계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테러리스트 왕자라고 불렸던 사람이에요. 함자는 천구백팔십구 년경에 태어났는데요. 오사마 빈 라덴의 스무 명 넘는 자식들 중 하나였습니다. 근데 다른 자식들과는 좀 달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이념과 교육을 그대로 이어받았고 어릴 적 영상에도 아프간 무장세력 캠프에서 총 쏘고 훈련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 오사마가 수배되면서 가족 대부분이 뿔뿔이 흩어졌는데요. 함자만큼은 알카에다 조직 내에서 끝까지 영향력을 키워갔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는 공식적으로 알카에다의 후계자처럼 행동하기 시작해요. 미국과 서방 국가들을 공식 성명으로 협박하고 테러를 촉구하는 음성 메시지를 계속해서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이천십칠 년 그를 국제 테러리스트로 지정하고 백만 달러 현상금을 걸게 됩니다. 말 그대로 알카에다의 차세대 리더로 낙점된 거죠. 그런데 예상보다 빨리 그의 이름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사이 미군의 특수작전으로 중동 어딘가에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구 년에 직접 발표하면서 세상에 알려졌고요. 정확한 장소와 시신의 행방은 여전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후 알카에다 조직은 확실히 리더십 혼란을 겪었다고 해요. 결국 함자 빈 라덴은 아버지의 이름을 넘지 못한 채 테러라는 그늘 속에서 자라고 사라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가문과 이념, 환경이 한 사람의 삶을 어디까지 휘어버릴 수 있는지 참 씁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